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감사기도 16일째 영광의 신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지극히 거룩하신 묵주기도에 모으시며, 저희 어머니시여, 찬미 받으소서! 당신 발 아래 꾸러앉아 장미 화관 받치오니 활장핀 흰 장미와 황금같이 빛나는 장미 수난의 붉은 장미송이들이 모두 함께 당신 아드님의 아드님과 당신의 영광을 알려줍니다. 장미송이송이는 당신의 거룩한 신비를 불러 일으키며 각별한 애 구하는 제 가논과 함께. 열송이식 열송이식 엮어집니다 오 거룩하신 모 하느님은 총의 분배자이시여 당신께 부르지는 모든 이의 어머니시여 저희 정성 돌아오시고 저희 원을 잊지 마소서 저희 정성 받으시고 저희 감사도 받으소서 너그러우신 당신은 열심히 구하는 은혜에 내려주셨나이다 제 청함 들어주시리라 굳게 믿었기에 어머니께서는 제 앞에 당신을 보여주셨나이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주의 창조주를 전하민 나이다. 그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마리의 행태 되어나시고 분시오 빌라도 통치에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박혀 돌아가시고 죽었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민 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로 그렇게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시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용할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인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천과 같이 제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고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영광의 신비 일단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묵상합시다 지극히 영예로우신 어머니 마리아님 주님께서 부활하신 영광스러운 신비를 묵상하며 정성을 다해 이 기도를 바칩니다 돌아가시고 묻히신 지 사흘째 되는 날 아침 주님께서는 부활하시어 사랑하올 어머니께 나타나심으로써 형원할 수 없는 기쁨으로 어머니의 마음을 채워드렸습니다 또한 여인들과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온누리가 부활하신 주하느님을 참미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름이 그렇게 빛나시며 아버지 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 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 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 위하여 어주소 아멘 은총이 가득하시 마리아님 하소서 주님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어소 아멘 은총 마리아님 하소서 주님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인을 위하여 빌어서 아멘. 은총마리아님소서 주님께 삼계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인을 위하여 빌어서 아멘. 은총마리아님소서 주님께 삼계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천음과 같이 전상령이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주옥불에서 구하시고 외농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저는 만발한 장미송이랄까 만든 이 꽃다발을 굳은 믿음의 덕을 구하며 어머니 발아래 겸손히 바칩니다 영광의 신비 이단 예수님께서 승천하심을 묵상합시다 지극히 영예로우신 어머니 마리아님 주님께서 승천하신 영광스러운 신비를 묵상하며 정성을 다해 이 기도를 바칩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지상에 머무르시다가 때가 되자 어머니와 제자들에게 둘러싸여 올리브산으로 올라가 그곳에서 승천하시기 전 최후의 흠숭과 찬미를 받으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세상이 끝날까지 항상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시며 모으로 뚫린 손을 그들 위에 펴시면서 마지막 강복을 주시고는 어머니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수소서. 어 아멘. 은총이 하듯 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수소서. 어 아멘. 은총이 하듯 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 계신 이여인 중 복되시며, 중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 계신 이여인 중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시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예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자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죽옥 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저는 만발한 장미송이라고 만든 이 과타발을 영원한 생명을 갈망하는 덕을 구하며 어머니 발아래 겸손히 바칩니다. 영광의 신비 삼단 예수님께서 성령을 부내심을 묵상합시다. 지극히 영예로우신 어머니 마리아님, 성령 강림의 영광스러운 신비를 묵상하며 정성을 다해 이 기도를 바칩니다. 지자들이 어머니와 함께 예루살렘 다락방에 모여 있을 때, 성령의 불꽃이 혀의 모양으로 내려와. 제자들의 마음을 거룩한 사랑으로 불타게 하시고 그들에게 모든 진리를 깨우쳐 주시며 말씀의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풍성한 은총으로 성령에 이끌린 어머니의 기도와 사도들을 통하여 인류 구원을 위한 교회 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우지리미가 로렇게 빛나시며 암신을 아가오시며 암시듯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용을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르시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 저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 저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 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 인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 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 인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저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천과 같이, 제왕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죽음 불에서 구하시고 외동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저는 만발한 장미성이라고 만든 이 꽃다발을 하느님 말씀을 전하는 덕을 구하며 어머니 발아래 겸손히 바칩니다. 영광의 신비 사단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하늘에 불러올리심을 묵상합시다. 지극히 영예로우신 어머니 마리아님 주님께서 어머니를 하늘에 불러올리신 영광스러운 신비를 묵상하며 정성을 다해 이 기도를 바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머니를 향한 지극한 사랑에서 하늘에 계신 아드님과 일치할 소망에 불타는 어머니의 거룩한 영혼과 당신의 첫 감실이셨던 어머니의 순결한 육신을 천사들과 성인들의 환호 가운데 하늘로 불러올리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님이 그렇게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용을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여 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여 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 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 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천과 같이 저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저는 만발한 장미송이로 꽂 만든 이 꽃다발을 어머니와 함께 예수님과 일치하는 덕을 구하며 어머니 발아래 겸손히 바칩니다. 영광의 신비 오단, 예수님께서 마리아께 천상 모후의 관을씌우심을 묵상합시다. 지극히 영예로우신 어머니 마리아님, 주님께서 어머니께 천상 모의에 반을 씌우신 영광스러운 신비를 묵상하며 정성을 다해 이 기도를 바칩니다. 천상으로 불러 올림을 받으신 어머니께서는 하느님의 사랑받는 딸, 성자의 존귀한 어머니, 성령의 선택된 짝으로서 하늘의 존엄한 상관여 왕이 되셨습니다. 당신은 성삼이 하느님을 없이 찬미하신 복되신 어머니로서 저희의 간청을 전해 주실 가장 힘 있고 자비하신 분이시니, 어머니 이 모든 기도를 하느님께 전구해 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그렇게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용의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 하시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 하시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 하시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 하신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 저희 죽을 때 저희 인을 위하여 빌소서 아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천과 같이 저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저는 만발한 장미송이라고 만든 이 꽃다발을 성교회 평화를 위해 기도하는 덕을 구하며 어머니 발아래 겸손히 바칩니다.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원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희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어지신 어머니 마리아님 어머니 머리 위에 얹어드릴 꽃다발을 묻기 위해 이 신영성체 기도를 바칩니다. 우무 어머니 장미송이라고 만든 꽃다발을 저의 영적 선물로 드리오니 받아주소서 그리고 저에게 은혜를 구해주심에 감사하오니 저의 감사를 같이 받쳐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모으시며 사랑이 넘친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여 당신 으로러 하와이 그 자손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나이다 슬픔의 골짜기에서 우리들의 보호자 성모님 불쌍한 저희를 인자로운 눈으로 구보소서 귀향살이 끝날 때에 당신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 뵙게하소서 너그러우시고 자애로우시며 오 아름다우신 동정 마리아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외아드님께서 삶과 죽음과 부활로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을 마련해 주셨나이다 복되신 동정 마리와 함께 이 신비를 묵상하며 묵주기도를 바치오니 저희가 그 가르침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 미카엘 대천사에게 바치는 기도 영광스러운 천상 군대의 사령관 성 미카엘 대천사 어두운 세상의 통치자를 거슬러 악의 권세와 세력을 거슬러 하늘의 악령에 맞서 싸우는 저희를 지켜주소서. 하느님께서 당신 모습대로 빚으시고 비싼 값을 치르시며 악마의 권세에서 구해내신 인간을 도우러 오소서. 주님께 구원받은 영혼들을 맡으시어 기쁨 속에 머물도록 지키시는 거룩한 교회의 소호자여 보호자이신이 공경하나이다. 사탄이 더 이상 인간을 사로잡지 못하게 더 이상 교회를 괴롭히지 못하게 평화의 하느님께서 사탄을 굴복시켜 저희 발 아래 누워주시도록 빌어주소서 저희 기도를 지극히 높으신 분께 전하시오 저희가 주님의 자비를 더 빨리 얻게 하여 주소서 마귀요 사탄인 저주받은 용 교활한 예팸을 붙잡아 더 이상 사람들을 괴롭히지 못하게 묶어 지하 깊은 곳으로 쫓아버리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